안녕하세요. 복돌이와 동물 이야기예요. 여기 지금 거의 5마리가 있는데 얘네들 지금 하우스 안에 갇혀서 살아요. 근데 언제까지 갇혀서 살 수가 없어요. 지금 바깥에 내놓으려고 하는데 가장 문제는 뭐냐면 여기 있는 이 복돌이에요. 얘는 지금 목줄 안 하고 풀어서 키우거든요. 근데 얘네들 나왔을 때 얘가 공격은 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 안심을 못해요. 그래서 지금 요 케이스 있죠? 요 케이스 안에서 지금 복돌이 그 다음에 거위 5마리 이렇게 놓고 한번 지켜볼 거예요. 복돌이 거위 동생들 물면 안 돼. 응? 너는 고양이만 쫓으면 돼. 얘가 아기 때부터 염소 우리에서 거의 한 달 반 내지 2달 같이 생활했거든요. 그래서 염소 새끼는 안 물어요. 근데 거위는 제가 슬쩍슬쩍 이렇게 내놓거든요. 근데 공격은 아직 안 하고 있어요. 물지도 않고. 그런데 확신이 없어요. 제가 이제 이게 거위를 내놓고 제가 농장에 있을 때는 복돌이를 보면서 컨트롤 할 수가 있겠지만, 만약에 얘네들 오리를 내놓고 제가 저기 외출이라도 하던가 그러면 뭐 다른 데로 뭐 몇 시간 농장을 비울 경우 복돌이가 다 물어 죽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서로 이 케이지 안에서 얼굴 좀 익히면서 서로 냄새도 또 익히고 또 얘 복돌이가 어떻게 행동하나 좀 보려고 이렇게 복돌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염소 저기 거위도 이렇게 케이지에 이렇게 가둬놓고요. 만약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우리 복돌이가 크게 이게 관심이 없네요. 그래, 그냥 이렇게 관심 없이 이렇게 무사히 넘겼으면 좋겠어요.
작년에 제가 제 동료 저기 거의 4마리를 이맘때 그 얘네들 거의 4마리를 갖고 왔거든요. 갖고 거의 중반 그 중간 사이즈까지 다 키웠어요. 근데 어느 날 거위만 이렇게 그 풀어놓고 개들은 다 묶어놨거든요. 근데 어느 날 밤 개가 하나가 목줄이 풀려갖고 거의 4마리를 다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철저하게 하려고 지금 이렇게 복돌이를 테스트하고 있는 겁니다. 응, 봐봐. 동생들이야. 야, 복돌아, 거위들, 야, 동생들 나오면은 고양이가 얘네들 막 잡아가거든. 네가 보호해줘야 돼. 아이고, 착해요 우리 복돌이. 아이고, 뭐 우리 저 순이나 겨울이나 가을이 같은 경우 이 정도 되면 바로 달라들어서 그냥 다 물어서 다 죽였겠는데 우리 복돌이는 그렇지가 않네요. 아, 조금 안심이 되네요. 이제 요 동영상 찍기 전에 얘네들 조금 지저분해서 제가 이렇게 목욕하기 전에 그 바깥에 좀 놔뒀었거든요. 복돌이도 어찌 하나 보려고요. 근데 뭐 제가 이렇게 모른 척하고 다른 일 막 이렇게 해도 공격은 안 하더라고요. 얘네가 저기 풀숲으로 들어가니까 얘가 대로 찾아서 들어가더라고요. 네, 이 거위들은 아직까지 우리 복돌이를 이렇게 경계를 합니다. 제가 복돌이가 어렸을 때 염소 우리에다가 같이 넣어서 이렇게 한 달 반 키우니까 그걸 동영상을 촬영한 적이 있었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뭐 개 학대다 어쩌다 막 그렇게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안 좋게도 보고. 그런데 저는 그 염소 농장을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네. 염소 농장 개가 염소 새끼를 물어서 죽이면은 그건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제가 개를 키우는 것도 애완용으로 이렇게 키우는 것도 있지만 염소를 농장에서 보호하라고 키우는 거거든요. 근데 염소 새끼를 막 죽여버리면 같이 얘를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키웠더니 얘는 염소 새끼가 지금 한 두 마리가 매일 탈출하는 놈이 애가 있거든요. 그러면 걔네들하고 어떻게 노냐면 막 몰아요. 지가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장난치려고 장난 삼아 이게 살짝살짝 물면서 이게 조기 교육을 시켰더니 그렇게 동물을 안, 공격을 안 하네요. 근데 고양이는 얄짤 없어요. 우리 농장에 도둑고양이가 오면은 끝까지 쫓아갑니다. 근데 아직까지 내가 거위를 갖다가 이뻐하는지 아는지 이렇게 얘네들 공격을 안 하네요. 아이고 착해요. 그래, 거위를 공격하는 게 아니고, 응? 네가 보호해줘야 돼. 복돌아. 예. 염소 키워서 염소한테서 돈 나와서 네 사료 사다가 먹이는 거고, 염소 젖 짜서 너 먹는 거고, 거위도 거의 다 오리, 야 얘네들 다 크면은 야 달걀을 알을 낳을 거야. 그러면 네가 이제 알을 먹는 거야. 야, 할아버지는 옛날에 다 키워도 알은 별로 안 먹었어. 순이가 다, 네 할머니 순이가 다 먹었거든. 그러니까 얘네들 물어서 죽이면 안 돼. 응? 예, 많이 안심이 되네요. 예, 예, 이미 제가 들어와 있어도 거의 죽이려면은 벌써 제가 컨트롤 하기 전에 순간적으로 뛰쳐나가서 이렇게 확 물어서 죽였겠죠? 근데 저한테서 이렇게 있네요. 제가 슬쩍 한번 나가 볼게요. 여기 있어. 안 돼. <laughs> 예, 제가 바깥에 있어도 거위한테는 전혀 관심이 없네요. 그냥 저한테만 이렇게 오려고 하고. 안 돼.
예, 동물농장에서는, 동물을 키우는 농장에서는, 예, 개를 잘 관리를 해야 돼요. 교육도 시키고. 이제 제가 거의, 이제 거의, 그 다음에 이제 오리도 한 20마리 이상 키울 거거든요. 하고 이제 요 앞에다가, 요 앞에나 축사 안에다가 이제 움막을 하나 만들어서 걔네들 키울 건데, 개들이 그냥 제가 키워놓으면 개들이 들어가서 다 죽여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 복돌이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 바깥에 나와 있는데도, 예, 뭐 거의 뭐 충분히 뭐 이렇게 거의 충분히 저기 공격할 수 있는 지금 상태죠? <laughs> 예, 지금 거위들도 이제 제가 바깥에 나오고 이 개하고 같이 있어도, 예, 공격을 안 한다는 걸 아나 봐요. 조금 전까지 이렇게 한쪽 구석탱이에 있던 게 이제 슬슬 이렇게 움직이네요. 거위야, 오늘 밤에는 요 차 위에서 자라. 니네 저 하우스 안에 그 케이지가 지금 질바닥하다. 복돌아, 오늘 밤에는 요 케이지 바깥에서 거위 지켜야 돼. 응?
예, 제가 한번 조금 멀리 가볼게요. 예, 뭐 제가 멀리 이렇게 가도 거위한테는 전혀 관심이 없네요. 뭐 이제 천천히 거위하고 복돌이하고 짝을 이루어서 놀게끔 해줘야 되겠네요.
맨 처음에는 오리도 복돌이 이렇게 케이지에 같이 있으니까 긴장하더니 한 10분 정도 지나니까 뭐 개새끼가 있는지 없는지 거위들이 전혀 신경도 안 쓰네요. 지네 공격 안 한다는 거 아니까. 만약에 우리 복돌이가 얘네들한테 으르렁거리고 공격했으면 한쪽에 그냥 처박혀서 꼼짝도 못하겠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의외로 복돌이가 한쪽에 처박혀 있고 거위들이 중앙에 나와서 활기치고 있습니다. 야, 복돌아, 할아버지 저쪽 가서 저기 일해도 되니? 너 믿고? 어? 예, 뭐 전혀 뭐 공격할 의사가 없네요. 이제 복돌이 풀어줄게요. 야, 복돌이 오늘 밤에 여기서 자. 응? 여기서 자면서 저기 거위 동생들 고양이가 오나 네가 잘 지켜야 돼. 거위 동생들 여기서 잘 거니까. 뭐 지금 이제 복돌이 나갔는데 복돌이 있으나 없으나 뭐 거위들 뭐 신경도 안 쓰네요.
예, 거위도 이제 맨 처음에는 복돌이가 들어오니까 좀 겁이 나서 한쪽에 구석에 있다가 지 공격 안 한다는 걸 아나 봐요. 지금 저 날개에 보면 좀 이물질이 많이 묻어 있죠. 오늘 제가 대야해 갖고 이렇게 목욕 좀 시켜줬거든요. 하우스 안에 케이지 안에 지금 가둬서 얘네를 지금 기르고 있어요. 왜 기르냐면 쥐나 야생 고양이가 와서 바깥에 내놓으면은 모가지를 땡강하고 저기 끊어서 죽여요. 그래서 장딱하고 그렇게 넣어놓다 보니까 밑바닥이 바닥이 질바닥 해갖고 아래 가슴 쪽에 털도 저기 오물이 묻고 그래서 오늘 좀 목욕 좀 시켰어요. 그런데도 위에 털들은 지금 오물이 많이 묻었는데 강제로 이렇게 떼어내거나 그럴 수가 없더라고. 물로 이렇게 녹여야 되는데 얘네를 뒤집어서 이렇게 하면은 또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일단은 대충 이렇게 씻어줬어요. 야, 또 내일도 한번 싹 목욕 시켜줘야 되겠죠? 예, 계속 매일 한 번씩 이렇게 목욕 시켜주다 보면 저기 이제 똥이 다 녹아서 야, 깨끗해지겠죠? 좀 부리로 지네가 지저분한 건 좀 이렇게 청소도 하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뭐 특별하게 날씨가 안 좋으면 요 차 위 케이지 있죠? 여기서 이제 얘네들 지내게끔 할 겁니다. 지금은 저 안에 이제 장닭 한 마리, 그 다음에 청계 한 마리, 그 다음에 오리 세 마리가 있거든요. 걔네들도 이제 요리 데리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복돌이가 있으니까 복돌이는 풀어놓으니까 뭐 고양이나 들짐승이 오더라도 야, 복돌이가 다 커버 해주겠죠. 야, 복돌이가 이제 거위나 얘네들 안 죽인다는 거 알았으니까요.
네, 이렇게 거위 5마리, 오리 3마리, 닭 2마리, 10마리 이렇게 차에다가 오늘하고 내일도 이제 뭐 이 차 운행할 계획이 없거든요. 이제 바깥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뭐 내일 낮에는 바깥에 놓고 더우니까 천막만 쳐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 하우스 안에 그 케이지에 지금 땅이 질퍼덕하니까 거기도 좀 마르게끔 해주고, 그 다음에 좀 건초 좀 뿌려주고 해야 되겠네요. 네.